방콕에서의 사 일째 날은 원래 빈티지란 골프장을 예약해놨었는데 몽키트래블 앱에서 결제하고 온 금액이 이 인 십사만 원 정도였어요. 십사만 원에는 그린피와 캐디피가 포함된 금액이었습니다. 원래 태국 오전 라운드 같은 경우는 두 명이서 가면 이 인 조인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현지에서 조인을 할 요량으로 여덟 시 삼십 분 티업을 예약해 놨었는데 이날은 저희가 너무 아파서 그린피를 포기하고 골프장 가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몽키트래블 앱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희가 몸이 아파서 못 갔다고 하니까 환불 조건을 알아봐 주시더니 그린피는 환불이 안 되고 캐디피는 환불이 된다고 해서 삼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그린피가 너무 아까웠는데 삼만 원이라도 <laughs> 돌려받아서 다행이다 싶었어요. 이날은 하루 종일 호텔에서 쉬면서 호텔의 큰 길 건너편에 빅시라는 큰 쇼핑몰에 왔어요. 여기도 날이 더운지 쇼핑몰에 사람들이 가득하더라고요. 저희도 이날은 그 쇼핑몰에서 이것저것 사 먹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방콕에서의 오 일째 날입니다. 이날도 골프장 <laughs> 예약이 되어 있었어요. 하루를 꼬박 쉬니 그나마 컨디션이 좀 좋아져서 골프장 가는 거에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이날도 그랩 앱으로 택시를 불러 그랩을 타고 골프장에 가고 있습니다. 이날 가는 골프장은 레이크우드라는 골프장이에요. 저희 호텔에서 이십오 분밖에 안 되는 거리인데 언제나 그렇듯이 오전에 차가 밀려서 사십 분 정도를 차를 타고 골프장 근처에 도착했는데 골프장 주변에 고급 주택가들이 즐비한 곳이었습니다. 되게 부자 동네 같이 보였어요. 골프장에 도착해 몽키트래블 앱에서 예약해온 바우처를 보여주고 체크인을 합니다. 이날 저희는 아침 식사를 클럽하우스에서 먹으려고 좀 일찍 도착했습니다.
한, 한 시간 일찍 왔나?
음.
어, 남편은 지금 병나가지고 아파요. 아, 살이 쏙 빠졌어요.
어. 전반부 하고 나면 완전히 탈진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어. 저희 오늘 벌써 방콕 오 일차인데요. 오늘 어제 너무 아파가지고 어제는 그냥 숙소에서 좀 쉬고 오늘은 조금 기운을 차리고서는 안녕하세요. <laughs> 그 레이크우드라는 골프장에 왔어요. 지금 아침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 아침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을 먹고 설사가 멈춘 반면에 남편은 아직도 계속 설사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죽을 시키고 저는 오믈렛을 시켰는데 맛이 그닥 없더라고요.
아침 식사를 가볍게 하고 프로 샵에 있는 로스트 볼 가격을 좀 알아보러 갔는데 이 로스트 볼 가격이 클럽하우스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여기는 열두 개가 사백오십 바트 정도 했었습니다. 아침을 먹고도 시간에 여유가 많아 퍼팅 연습과 어프로치 연습을 하기 위해 연습장으로 향해 봅니다.
어프로치 연습하러 왔어요. 오늘 여기는 어, 스파프로보다 가성비 좋다고 소문난 그 스파프로보다 어떻게 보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카트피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다른 골프장의 경우는 그린피와 캐디피만 결제하고 카트피는 현장에 와서 결제를 했는데 이 레이크우드 골프장은 그린피, 카트피, 캐디피까지 결제해서 이 인에 십육만 원 정도에 저희가 왔습니다. 저희의 동반자님들도 이곳이 시내에서 가까워 택시비가 더 저렴하게 나온다며 아주 만족해 하셨어요.
그린 어때?
레이크우드 골프장은 방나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주재원으로 나와 있는 일본인들이 상당히 많은 골프장이래요. 저희가 방문했을 땐 한국인도 보이고 중국인도 보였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골프장이어서 그런지 현지인들도 종종 보이는 것 같았어요. 저희가 방콕에 와서 처음 방문한 타나시티에 비하면 여기 레이크우드 골프장과 거리상으로 큰 차이가 없었는데 한국인이 정말 별로 없는 한적한 골프장이었습니다. 오히려 현지인과 외국인들이 좀 더 많이 보였어요. 레이크우드 씨씨는 총 이십칠 홀 골프장으로 레이크, 우드, 라코스 이렇게 세 개의 코스로 나뉘어져 있어요. 저희는 이날 우드 코스와 레이크 코스를 쳤습니다. 방콕의 골프장은 주로 평지였는데 평지가 많다 보니 워터 해저드와 벙커로 난이도를 조절하는 것 같았어요.
오케이, good shot.
그리고 페어웨이가 꽤나 넓은 골프장이었는데 카트 진입이 가능해서 더운 날씨 속에서도 라운드를 즐기기 좋았답니다. 이곳이 그린이 좀 안 좋다는 소문이 있던데 저희는 무난하게 잘 친 것 같아요. 그린 빠르기도 좋았습니다.
Good shot!
그러나 건기 때는 잔디가 좀 말라서 그린이 좀 딱딱하다는 평이 있었어요. 참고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요번에 방콕으로 골프 여행을 올 때 다웨이 골프를 예약을 한 곳이 타나시티, 스파프룩, 그리고 빈티지, 어, 맨 마지막이 이 레이크우드였는데요.
아,
사실 빈티지 말고 무안깨우를 예약을 했었어요. 조인을 못 구해 둘만 올 생각으로 그렇게 예약을 했다가 뒤늦게 조인을 찾게 돼서 무안깨우를 취소하고 빈티지를 예약을 했는데 <laughs> 제가 타나시티를 딱 쳐보고서 느낀 게 제 실력엔 아직도 그냥 가성비만 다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방콕을 잘 아시는 구독자님이 댓글을 주셨는데 무안깨우 추천을 엄청 해주셨어요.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 코스도 재미나다고요. 실력 있으신 분들은 그쪽 골프장 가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무안깨우 말고도 방콕에 정말 명품 골프장이 많았는데요. 저희는 여행을 한 달이나 할 예정이라 그렇게 골프장비가 비싼 곳을 여러 군데 예약하기가 너무 부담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이곳을 다녀왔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방콕 근교에 골프장이 정말 많았는데 어, 좋은 골프장을 가자고 하면 한국에서와 똑같은 그린피를 줘야만 하더라고요. 그린피가 이십만 원이 넘었던 골프장으로는 니칸티, 타이 컨트리 클럽 등이 있었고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 좀 안 되는 골프클럽으로 나바타니 골프코스, 시암 컨트리 클럽 방콕, 알파인 골프 앤 스포츠 클럽, 더 로얄 잼스 골프시티 등이 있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그런 곳을 좀 가보고 싶기는 한데 여행 일정이 기니 좀 그건 무리더라고요. 요번 태국 여행 일정이 길기도 했고 또 태국으로 골프 여행이 처음인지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저렴하게 예약을 해보느라 이런저런 실수도 있었는데 막상 방콕에 와서 일주일 동안 여행을 해보니 방콕에서 긴 시간이 아닌 짧은 기간 동안 골프 여행을 한다면 골프텔을 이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저희가 다녀왔던 타나시티의 경우 한국 사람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유가 골프텔이 굉장히 저렴해서였대요. 골프텔에 숙박을 하고 라인을 까시면 게스트 같은 경우는 그린피가 무조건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대요. 그리고 저녁 twilight 시간대는 카트피, 그린피, 캐디피를 포함한 그린피가 천이백 바트래요. 한화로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캐디 팁을 좀 추가하면 육만 원 안쪽에서 골프를 칠 수 있겠네요.
버디 찬스. 잘했어, 잘했어.
물론 저희가 이만 원짜리 호텔에 묵었기 때문에 골프텔을 이용했으면 아마 가격이 좀 더 비쌌을 거예요.
잘했어.
하지만 되게 편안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여행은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은 들더라고요. 레이크우드 씨씨의 그린피에는 이백 바트의 식음료 쿠폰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나인홀을 끝내고 그늘집에 가서 이백 바트에 <laughs> 달하는 음식을 먹기 위해 이것저것 골라봤는데요. 저희는 속이 좋지 않아서 그냥 만두 두 개를 샀는데 사실 여기 오면 누들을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그늘집에서 파는 쌀국수가 백 바트였는데 돼지고기, 치킨, 그리고 피시 볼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어요.
저희는 만두 두 개와 게토레이 두 개, 그리고 캐디 언니들한테도 아이스크림을 주기 위해 아이스크림을 네 개를 샀는데 추가 요금으로 현금 육십 바트를 더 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백 바트짜리 쌀국수를 먹어봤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는 너무 덥고 속도 그냥 더부룩해서 뭐 먹는 게 땡기질 않더라고요. 그늘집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을 갖고 또 다시 후반부를 시작해봅니다.
샷.
저와 남편은 이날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골프를 계속 치는 상황이다 보니 좀 느낌이 괜찮았는지 이날 점수는 나쁘지 않았어요.
버디 찬스.
저는 백만 안 넘으면 나쁘지 않은 겁니다.
아이,
남편도 구십 타는 안 넘었던 것 같아요. 이날 티업 시간이 오전 여덟 시였는데 오후 한 시가 좀 안 돼서 저희 경기가 다 끝났습니다.
여긴 이게 맛있다. 땡모반.
태국에 와서 먹은 과일 주스 중 수박 주스가 제일 맛있어서 수박 주스를 두 개 시키고 점심으로 쌀국수를 두 개 시켜서 먹었는데 여기 클럽하우스의 쌀국수가 굉장히 맛이 좋았어요. 쌀국수에 저렇게 식초에 절인 고추를 넣어서 먹으면 느끼하지 않고 감칠맛이 더해져 저는 더 맛있더라고요. 클럽하우스에서 먹는 음식은 밖에서 먹는 음식보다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다른 메뉴보다 쌀국수는 가격이 부담 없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밥을 먹는 동안 그랩으로 택시를 불러봤는데 주변에 그랩이 없는지 그랩으로 택시를 부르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클럽하우스에 부탁을 해서 택시를 불렀는데 미터기 가격에 칠십 바트를 더 달라고 하더라고요. 뭐 차가 안 잡히는 상황이니 택시 기사의 원대로 칠십 바트를 더 주고 숙소로 향했어요. 택시를 타고 숙소로 돌아와 한숨 자고 저녁을 먹으러 숙소 근처 마켓에 나왔습니다. 약을 먹고 한숨 자고 나니 훨씬 컨디션이 좋아져서 맛있어 보이는 코코넛 쉐이크와 튀긴 닭이 올라간 밥과 꼬치구이 그리고 볶음밥 등을 사서 저녁으로 먹기로 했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와서 보니 배탈이 났었는데도 불구하고 용기 있게 얼음이 들어간 음료수를 막 사 먹은 거 있죠. 여지껏 여행을 다니면서 배탈이 난 적이 없어서 음식 가리는 법을 몰랐네요. 제가 방콕에서 배탈난 영상을 올렸더니 구독자님들이 여러 댓글이 있으셨는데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길거리 음식 조심하고 얼음을 <laughs> 조심하라는 말씀이셨어요. 저희는 그 두 가지를 다 한 거 있죠. 그래도 저희가 그렇게 심하게 배탈난 건 아니었는지 약은 좀 계속 먹었지만 그리 오래가진 않았어요.
여러 가지 닭 모둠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넓적살, 넓적살 같습니다.
닭 넓적살하고 그다음에 닭 껍데기.
닭 껍데기. 해산물 먹는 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오늘은 좀 많이 익힌 고기를 샀어요.
드디어 방콕에서 준비한 골프는 다 끝이 났습니다. 이날 금요일 저녁이었는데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그런지 마트 안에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한창이었어요. 원래 방콕에서 스카이블루 레지던스 호텔에 칠 일을 예약을 하고 왔는데 지내보니 호텔 근처에 뭐 부대시설이나 너무 먹거리나 뭐 이런 게 부족해서 골프 라운드가 없는 토요일, 일요일은 짜오프라야강 근방으로 호텔을 옮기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그랩으로 택시를 불렀는데 또 택시가 작은 게 와서 저는 뒷좌석에 구겨져서 가야 됐어요. 근데 여기 공항에서 시내까지 좀 거리가 멀었어요. 차도 막히고 해서 거의 한 시간을 걸렸거든요. 이날이 토요일이어서 택시를 부르는 게 좀 어려워서 이렇게 작은 택시를 부를 수밖에 없었는데 가급적이면 이렇게 오래 차를 타실 때는 그랩 앱에서 에스유브이나 차량 큰 걸 선택할 수도 있거든요. 남편은 그때 차가 없어서 이걸 불렀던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 큰 차로 이동을 하세요. 정말 불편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방콕 오키드 쉐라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을 세 시부터 할 수 있었는데 저희가 한 시에 도착해서 얼리 체크인을 부탁해봤는데 방을 준비하기 위해 좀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서 점심을 먹으려 호텔 안에 있는 이태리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그 전날까지 골프를 치고 좀 괜찮은 것 같았던 남편은 금요일 저녁에 길거리에서 <laughs> 밥을 먹고 또 배가 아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비싼 레스토랑에 오고 싶지 않았는데 멀리 갈 기운도 없고 힘도 없어서 또 조금만 기다리면 호텔방이 준비가 될 것 같아 호텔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 왔는데 역시나 가격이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딱히 그렇게 입맛이 있지도 않아서 남편은 속이 안 좋은 관계로 양송이 스프를 하나 시키고 저도 좀 가볍게 먹고 싶어서 아스파라거스에 수란이 올라간 샐러드를 하나 시켰는데 되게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간단히 먹고 프론트에 들려보니 벌써 방이 준비가 됐다고 방키를 줍니다. 룸으로 들어가기 전에 보여지는 도시뷰가 근사한 곳이었어요. 저희가 배정받은 방은 십오 층 팔 호였습니다.
Welcome.
Wow.
Blue sky하고 완전히 다르죠?
블루스카이에서 완전히 업그레이드 됐네. 와우.
이거는 업그레이드 된 정도가 아니지.
와. 와, 강view가 끝내준다.
요번 방콕 오키드 쉐라톤은 토요일, 일요일 이 박 삼 일간 호텔스닷컴에서 예약을 했는데 이곳이 원래는 일 박에 이십만 원이 넘는 숙소예요. 근데 제가 호텔스닷컴에 리워드가 있어서 리워드 금액을 할인받아 일 박에 십구만 원 정도에 예약해서 다녀왔습니다.
어때요? 호텔 옮기니까?
죽입니다.
<laughs> 빨리 배탈이 나서야 될 텐데요.
쌈마이가 갑자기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laughs> 저희 오늘 토요일인데요. 지금 거기 <laughs> 남편이 이만 원짜리 예약했던 호텔을 이 박을 그냥 어, <laughs> 기브업했어요.
기부했습니다. Give up. 이틀 남은 거 그냥
포기하고 좀 여기 어, 어디지 여기가?
방콕에 있는 오키드 쉐라톤입니다.
어, <laughs> 병만 걸려요, 저희처럼.
아주 그냥 이런 데를 와야 돼요. 방콕은. 거기 쌈마이로 다니면 안 됩니다. 예. 아직도 지금 계속 배탈 설사에 지금 아직도 고생하고 있어요. 밥도 지금 제대로 못 먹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 좀 저렴하게 여행 좀 해보려고 했다가 약값이 더, 약값이 뭐 많이 들진 않았는데 하여튼 고생만 하고.
얼리 체크인을 하고 호텔에서 좀 쉬다 오후가 되어 저녁을 먹으러 호텔 맞은편에 아이콘 시암이라는 곳에 가기 위해 호텔에서 운영하는 셔틀보트를 탑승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좋은 호텔을 묵어야 되네. 그치? 방콕에서는 싸게 저렴하게 무슨 골프 여행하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인 것 같아.
블루스카이 이런 데 절대 가지 마세요. 절대 가지 마세요.
<laughs> 뭐야, 자기가 예약했잖아.
그냥 여기 이쪽, 이쪽 실패. 요번, 요번 방콕
<laughs>
저희 부부가 방콕을 온 지 한 십 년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 그때는 방콕에 한 사 박 오 일 정도 있었었는데 샹그릴라라는 호텔에 투숙했었거든요. 그때 굉장히 만족했던 기억이라 샹그릴라를 알아봤었는데 샹그릴라 호텔은 저희가 요번에 묵었던 쉐라톤 호텔보다 가격이 좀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쉐라톤 호텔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투숙했던 호텔은 짜오프라야강 강변에 위치해 있었어요. 요새 방콕 여행을 하면 빠질 수 없는 장소가 아이콘 시암이라는 곳인데 저희 호텔 바로 맞은편이라 저희 호텔에서 운영하는 셔틀보트를 타고 한 오 분 정도면 건너올 수 있는 거리라 저희는 다른 데 가지 않고 이 박 삼 일 내내 여기만 와서 놀았습니다. 요번 저희 방콕 골프 여행에서 함께했던 동반자분들은 아이콘 시암 바로 옆에 있는 이비스 호텔에 투숙했는데 조식을 포함한 가격이 일 박당 구만 원 선이라고 했어요. 가성비 있으면서 위치도 좋고 골프장 다니기도 굉장히 좋았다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어?
뭐 이런 데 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
아니, 우리는 이런 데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응.
어?
근데 왜 거길 데려갔지?
자기가 데려갔잖아. 자기가 예약했는데 자기, 자기가 데려갔잖아.
내가 데려갔어?
그럼 난 아무것도 몰라. 자기만 쫓아왔어.
내가 왜 데려갔지 거기를?
그래도
아이콘 시암은 거대한 쇼핑몰로 우리나라하고 비교를 하자면 잠실에 있는 롯데몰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방콕의 날씨가 너무 더웠는데 시원하고 쾌적한 몰에서 방콕의 야시장 같은 곳을 재현해 놓아서 밖에 나가지 않고도 굉장히 쾌적하게 방콕을 즐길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저희가 방콕에 있었던 오 일간 먹는 것 때문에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여기 오니 먹는 거 천국이더라고요. 이날 저녁은 방콕 내에만 수십 몇 개의 체인점이 있는 태국 음식 전문점인 깝까우 까플랍이라는 곳에 왔어요. 남편은 약간 돼지고기 갈비찜 같은 거에 쌀밥과 샐러드가 나오는 음식을 주문을 했고, 저는 태국식 와규튀김과 찹쌀밥이 나오는 음식을 주문을 했습니다. 남편의 요리는 이백칠십오 바트, 제 요리는 삼백십 바트였어요.
어때? 맛이 괜찮아?
약간
어.
육전 같은데, 육전 같은데 이걸 뭐 튀겼는지 약간 그렇지 탕수육 같은 그런.
육전? 어. 그래? 소스에다가 짜?
자, 자.
짜? 음. 찹쌀밥이랑 먹는구나. 맛있네. 근데 이렇게 되게 특이한 게 이렇게 이런 걸 그냥 그대로 먹나 봐. 향신채를 향신채.
아까 성시경도 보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뭐 먹더라.
음. 맛있네. 향신채 같이 먹는 게. 옛날에는 카오산 로드 이런 데 다니고 그랬는데 요새는 아닌가 봐.
그건 이제 옛날 얘기가 됐어.
음, 옛날 얘기인가 봐.
약간
사람들이 다 이런 데 먹는 거야. 음.
많이 변한 거지 이제.
어, 좋은 데만 오네. 이건 뭐냐?
이거는 돼지고기인데
돼지고기야? 어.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네.
갈비 같은 건가? 생긴 건 갈비같이 생겼는데.
약간 음, 약간 동파육 같은 그런 느낌이야.
동파육? 아, 그래? 맛있겠는데, 그러면? 어디? 맛있네. 한약 맛 난데? 괜찮아? 한약 맛 나는 동파육이 맛있답니다, 남편이.
요번에 태국에 여행을 와서 길거리에서만 음식을 먹어봐서 태국 전통 음식은 어떨까 궁금해서 찾아온 태국 전통 음식점이었는데 제가 선택한 음식보다 남편이 선택한 저 한약맛 나는 동파육이 정말 맛있었어요. 저희가 이 식당에 들어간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 정도였는데 그때도 좀 사람이 많기는 했지만 저희가 나올 여섯 시 무렵에는 사람이 진짜 많아서 대기줄이 있더라고요. 현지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태국 전통 음식점인 것 같았습니다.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았는데 둘이서 한 이만 원 정도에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저녁을 맛있게 먹고 아이콘시암 지하 일 층에 있는 쑥시암에서 디저트를 먹었어요. 아이콘시암에는 최대 규모의 실내 야시장인 쑥시암이 있습니다. 덥고 습하고 냄새나는 야시장 대신 낮에도 즐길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의 실내로 전국에서 유명한 야시장 맛집을 한 군데 모아놓아 편하게 쇼핑하고 즐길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인지 쑥시암에는 정말 사람들로 북적였는데요. 어, 뭐 먹고 싶어도 테이블을 우선 구한 다음에 먹어야지 음식을 사고 나도 앉을 자리가 없어서 먹기가 힘든 곳이더라고요. 정말 방대한 야시장이었는데요. 저희는 여기를 한참 구경하다 너무 피곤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망고스틴과 체리를 사서 호텔로 향했어요. 과일 가격이 가게마다 다르니 가격을 잘 보고 사세요. 저희는 망고스틴 크기는 크지만 개수가 좀 적은 거를 이백 바트에 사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실하고 큰 망고스틴은 처음 먹어봤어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여기 쑥시암에서는 망고스틴이 지천이었는데 제가 태국에 있는 동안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는 망고스틴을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제철 과일이 아니어서였을까요? 저처럼 망고스틴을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쑥시암에 가셔서 마음껏 사드세요. 다른 곳에서는 구하기 어려우니까 말이죠. 방콕에 오신다면 아이콘 시암은 꼭 한번 들려보세요. 규모가 굉장히 넓고 볼거리가 다양한 곳이고 쑥시암의 경우 인테리어도 너무 멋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맛집과 소품샵, 옷가게, 전통 의상 스튜디오가 있어서 시간 보내기 참 좋았어요. 저희는 방콕 시내에서 이박 삼일간 머물며 그냥 <laughs> 여기서만 주구장창 놀았어요. 딴 데는 가지도 않고 말이죠. 아이콘 시암에서 나와 호텔로 가기 위해 다시 셔틀 보트를 탑니다.
두 시간 놀았는데 벌써 지쳐가지고 힘들어가지고 호텔에 들어가고 있어요. 남편이 귀걸이 사줬어요. 마음에 듭니다. 망고? <laughs>
한바탕 이렇게 놀고 나니 이제서야 방콕에 여행을 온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방콕의 짜오프라야 강은 야경이 정말 멋있는 곳이었어요. 단 이 박 삼 일이지만 이렇게 야경을 누릴 수 있는 강변 근처의 호텔을 얻은 걸 참 잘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저렴한 호텔을 예약한 덕분에 <laughs> 이렇게 좋은 호텔에 오게 된 것도 뭐 행운이라면 행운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저희가 이만 원짜리가 아닌 한 오만 원짜리만 됐어도 이 박에 십만 원인데 십만 원을 포기하고 이런 호텔을 오기가 쉽지는 않았었을 것 같아요. 요번 방콕 골프 여행은 의도치 않게 오 일은 굉장히 저렴한 골프장 근처의 숙소에서 저희가 묵었고 이틀은, 어, 주말 동안 시내에서 저희가 관광하며 지냈는데 이 조합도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역시 비싼 데가 좋긴 좋네요. 저희 숙소에서 바로 아이콘 시암이 저렇게 바로 보여요. 저희는 지금 십오 층인데 십칠 층 위부터는 더 이렇게 쫙 보일 것 같은데 저는 이 층 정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옆에서 보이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저희는 골프 라운드가 없었던 주말 토요일, 일요일은 이렇게 호텔을 시내로 옮겨 호캉스를 즐겼습니다. 주말 동안은 온전히 호텔에서 쉬며 잘 먹고 잘 쉬고 이렇게 이 박을 꼬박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더니 남편도 컨디션이 좋아지더라고요. 사실 방콕에서 배탈 나서 설사를 할 때는 앞으로 여행을 어떻게 하나 암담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여정을 위해 욕심 부리지 않고 관광은 좀 접어두고 호텔에서 쉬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는데 역시 이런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요번 방콕 골프 여행에서 들었던 경비는 비행기 왕복 항공권을 제외하고 칠 일간 숙박비로 오십삼만 원을 사용했고 사 회 골프비로 육십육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이 골프 비용은 저희가 캐디 팁까지 준 것까지 계산한 거고 저희가 아파서 못 갔던 빈티지 골프장에 그린피를 넣은 가격이에요. 만약 이 골프장을 다녀왔더라면 카트비와 캐디 팁이 더 추가가 됐을 텐데 그랬으면 한 팔에서 구만 원 정도가 더 추가가 됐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저희가 그랩으로 골프장을 다니고 택시를 불러 이동하면서, 어, 교통비로 거의 육만 오천 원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방콕에서의 일주일간 총 경비를 계산해보니 호텔, 골프, 그리고 교통비를 합산한 가격이 백이십육만 원 정도입니다. 저희는 일주일 중 오 일은 저렴한 호텔에 이틀은 럭셔리한 호텔에 묵었는데 결과적으로 이것도 나쁘지 않았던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경비는 좀 더 많이 들었지만 여행의 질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방콕에서의 일주일간 골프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방콕 이후의 도시는 치앙라이입니다. 현재 저희 부부는 치앙라이에서 삼 박 사 일을 보내고 치앙마이에 이 주 살기를 하고 있어요. 치앙라이에서 크리스마스도 보내고 <laughs> 이젠 새해도 맞이하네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십이 개월 차입니다. 작년에 남편이 명예퇴직을 한 후 골프여행을 다니면서 소소하게 재미삼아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사 개월 만에 수익화가 되었어요. 아직은 많이 부족한 초보 유튜버지만 일 년 동안 제 채널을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큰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내일은 버디 대표님과 함께 새해 맞이 항공백 이벤트를 다시 한번 준비했는데요. 가격이 할인된 항공백은 태국 골프 여행 삼 편의 더보기란에 링크에 들어가셔서 할인된 가격으로 쉽게 사시면 됩니다. 요번에는 한 아이디당 두 개까지 살 수 있도록 대표님이 배려해 주셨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가격 할인이 큰 만큼 한정 수량 도달 후 자동 종료되니 내일은 버디의 항공백을 사시려고 준비하신 분은 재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항공백을 구매해 주신 구독자님께서는 댓글에 구매 인증을 하시면 저번처럼 추첨을 통해 골프공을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내일은 버디의 항공백을 사시려고 기다리셨던 구독자님분들께 득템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 해 동안 너무 감사했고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